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부모님 선물로 추천하는 관절마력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물건을 들 때나 일상생활 중 팔꿈치 관절이 불편하고 아프다고 하셔서 추석 선물로 부모님께 선물해드렸어요. 관절을 사용하면 할수록 연골이 손상되지만 재생이 되지 않아 뻣뻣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불편한 관절엔 매일 한 포, 뼈와 관절이 건강해야 노후생활도 건강해요. 아빠도 출근 전에 한 포 섭취하시고 출근하고 있어요.
아빠 맛이 어때?
건강에 좋은 맛이에요. 여러분들도 이거 드시고 관절 건강 챙기세요.
관절마력은 현재는 아름다워 출연 중인 과거 청춘 스타 변우민 배우님이 모델인 제품이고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성 원료를 담았어요. 3중 복합 기능성 건강기능식품이자 꼼꼼하게 엄선한 부원료 25종을 함유하고 있고 NAG, MSM, 칼슘으로 연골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유명 브랜드 제품 호땡땡과 성분이 같으면서 추가로 관절과 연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NAG 성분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나 구매가 가능하며 가격이 합리적이에요. 관절의 불편함은 줄이고 활기찬 하루를 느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 언박싱을 하니까 신나는 문구가 써있네요. 앞으로 더 신날 당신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부모님 선물로 정말 딱일 것 같은 그런 문구예요. 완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보고서. 짠! 안에는 이렇게 세 박스로 나눠져 있어요. 한 박스에 70ml 10포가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제가 꺼내볼게요. 짠! 자, 이렇게 꺼냈습니다. 일단 포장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관절 마력은 NAG, MSM, 칼슘이 들어있어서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요즘 부모님이 계단 올라갈 때라든지 그럴 때 무릎이 너무 아프시다고 했는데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관절 마력. 이름부터 뭔가 관절이 아주 튼튼해질 것 같은 그런 이름입니다. 짠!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 안에는 이렇게 한 포씩 먹기 좋게 되어 있어요. 짠! 이렇게 10포가 들어있습니다. 한 포에 70ml예요. 자르는 곳이 있어서 한번 잘라서 안에 어떻게 내용물이 되어 있나 보여드릴게요. 자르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자, 그리고 그냥 바로 입을 대고 먹어도 편할 것 같아요. 뭔가 걸쭉합니다.
그럼 부모님이 직접 마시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추석 선물로 딸내미가 이걸 사줬는데 관절에 좋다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쌩쌩한 관절, 건강한 연골, 관절, 연골, 뼈 건강을 한 번에. 관절마력 섭취 방법은 1일 1회, 1회 한 포를 그대로 섭취하시면 돼요. 엄마도 계단을 오르거나 집안일 할 때 무릎 관절이 아프고 운동하거나 움직일 때는 어깨 관절이 아프다고 하셔서 이렇게 하루 한 포 섭취하고 계세요.
관절에 좋은 맛이네요. 네, 여러분들도 이런 선물 받아서 관절 튼튼하게 챙기세요. 건강할 때 챙기셔야 되거든요. 네.
관절 마력은 하루 한 포로 충분해요. 매일 한 포로 관절의 불편함을 줄이세요. 추석 명절 기념 최대 특가로 런칭 이후 처음이자 마지막 최대 할인이 진행 중이니 명절 특가로 구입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